이재명이 당선돼 버리면 어떤 사태가 벌어지냐면 대법원이 국민에게 탄핵당한 사태가 벌어지죠. 어제 대법원이 2차 길 심리를 하고 추가 기일을 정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상식적으로 심리를 마쳤다는 얘기죠. 마쳤다는 얘기는 각자 검토해서 어느 순간에 선고일 잡아서 투표하면 된다. 이 대법원 재판이라는 거는 이미 판결문 두 개는 써놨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 뭐 서정욱 변호사가 뭐 취재했다는 건데 이미 판결문 두 개는 써놓은 상태에서 투표를 통해서 유죄면 무죄, 무죄면 뭐 무죄 이렇게 하면 되니까 더 논의할 게 없죠. 논의할 게 없죠. 뭐 사안은 김문기 아니야, 어? 골프 쳤냐, 백현동 땅 왜 변경했냐 이 세 가지인데 오늘 뭐 어제 그 얘기 다 끝내지 않겠어요? 끝냈으면서 각자 자기들 판단을 했겠죠. 판단했기 때문에 더 길게 왈가불가할 거 없이 그냥 이제 선고기일 잡아서 표결 들어가면 끝난다는 거죠. 다만 이제 이 파기환송이냐 파기자판 문제는 이건 전례가 없어서 이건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아마 제 생각에는 유무죄를 먼저 투표를 하고 유무죄를 미리 투표를 한 다음에 파기환송이냐 자판이냐 한번 투표를 더 할 수가 있겠죠. 자, 유무죄 있었을 때 예를 들면 뭐 9대 3이다. 유죄가 9다. 이렇게 쓰면은 야 이건 일단은 유죄는 확정이야. 그걸 그대로 놓고 파기환송해서 고법으로 다시 갈래? 아니면은 1심 판결 그대로 중요하느냐. 요걸로 표결 한번 더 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유죄는 좀 다수가 나왔지만은 야 파기자판은 너무 너무 센 거 아니냐. 우리가 그 정치인을 그냥 한 방에 선거 앞두고 해도 되냐. 이런 불안감 때문에 파기자판은 부결될지도 모르죠. 그러면 파기환송 가는 거죠. 근데 정혁진 변호사 말대로 이게 파기환송 가면 이거 뭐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국익을 위해서라면 엄밀히 말하면 파기환송보다 무죄 기각이 날 수도 있어요. 파기환송으로 고법에 던져놓으면 99.99% 이재명은 유죄고 당선 무효형이야. 이미 결정 났어. 결정 났어. 그 대법원이 선언을 했어. 선언을. 이재명 얘는 없어요. 얘 피선거권 없기 때문에 이놈은 원래 아웃됩니다. 이렇게 했는데 이걸 도장을 안 찍어놓으니까 선거 나올 수가 있어. 이재명 100% 선거 나오죠. 파기환송돼도. 네, 가서 또 고법에서 심리하고 거기서 또 대법으로 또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이걸 지금 대법원이 움직이는 대로 초고속으로 달려도 한 두 달 수단을 걸릴 거예요. 초고속으로 달려도. 그러면은 예를 들면은 6월 3일날 이재명을 찍어서 이재명이 당선돼 버리면 어떤 사태가 벌어지냐면 대법원이 국민에게 탄핵당한 사태가 벌어지죠. 대법원이 얘는 부적격자라고 선언했는데 국민들이 표로서 이재명을 당선시키면 대법원이 탄핵당하는 거랑 똑같아요. 정치적으로. 우리 국민들은 대법원의 유무죄 판결을 안 믿겠다. 그렇게 돼버리지 않습니까? 근데 이 현실적인 법으로는 이재명은 계속 재판을 받아야 돼요. 왜? 고법에 가서 다시 올라와서 이게 대법으로 다시 올라오면은 당선 무효형 되면은 8월이나 뭐 이때 이재명은 아웃돼야 될 거 아닙니까? 이 절차적으로는. 근데 국민들이 선택을 해버렸네? 아, 차라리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한 다음에 대선 이후에 움직여서 날리면 괜찮은데 대선 이전에 파기환송했는데 국민들이 그걸 거부해버렸어요. 그럼 어떡할 거야? 대법원은? 파기환송해서 거부 올려가지고 이재명 날릴 겁니까? 아니면 덮을 겁니까? 덮는 순간에 이제 대법원은 그냥 권위가 없어진 그냥 끝나는 거죠. 끝나는 거. 거기다 나머지 재판도 어때? 나머지 재판들. 나머지 대북 선고 이런 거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파기환송은 위험해도 너무 위험하다. 이건 안 돼요. 그러니까 국민의 이 신뢰를 믿고 대법원이 파기환송을 하면은 아, 이재명은 끝났구나. 그럼 우리가 이재명을 선택하지 말아야지. 이게 지금 되겠냐 이거죠. 이게 지금 되겠냐고. 특히 원래는 민주당에서 아, 이재명 안 되는구나 날리고 3명 해야 되는데 지금 그게 되겠냔 말입니다. 그랬을 때 이 대법원의 판결과 이 무식한 민중의 이 무식한 군중에 이게 부딪혀가지고 그냥 대법원이 끝장나는 수가 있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파기환송은 너무 위험해서 무리하더라도 파기자판이 맞고 막 그것까지 겁난다 그러면 그냥 기각시켜. 기각시켜. 그래서 하든지 아니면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던지 그냥. 그러니까 파기환송할 바야 그냥 여기서 멈춰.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 그러니까 대법원이 어느 정도의 확신을 갖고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이 공룡의 꼬리를 지금 건드려 놓은 거거든요. 결단할 때는 정말 심각한 결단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게 대법원의 이 자발적 결단이라고 보지 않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대법원 조직이 저걸 할 수가 없어요. 저는 여전히 재벌들이 뒤에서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만약에 재벌이 뒤에서 있다 그러면은 저건 파기자판이죠. 그건 윤석열이 날라갔듯이 복잡할 게 생각 하나 없어요. 어차피 재벌하고 내각제 세력은 계속 윤석열과 이재명을 동시에 날리겠다 그랬기 때문에 그 순서를 저는 이재명이 먼저 날리고 윤석열이 먼저 날리고 이렇게 갈 뻔하고 봤는데 뭐 재벌들의 이 전략 전술이 아니다. 윤석열부터 날려버리고 이재명 날리자 이렇게 될 거기 때문에 재벌이 뒤에 있으면 저건 파기자판입니다. 그리고 파기자판했을 때 뭐 별다른 큰 뭐 전 뭐 엄청난 뭐 민중봉기 뭐 그런 거 없을 거라고 봐요. 이미 대한민국 국민들은 보수나 뭐 촛불이나 다 더러운 탐욕에 다 젖어 있어서 이재명 아웃되면 그 즉시 버리고 다른 권력 줄수로 갈 겁니다. 그건 뭐 뻔하니까 저는 여전히 파기자판 쪽으로 지금 좀 가 있어요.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거.